안녕하십니까. 저희는 RNAi입니다.
저희의 연구 주제는 암세포 표적을 위한 지능형 나노입자 설계 및 그에 따른 최적화 프로그램 개발 및 연구입니다. 저희의 연구 목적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암에서 혈관 내피 성장인자인 VEGF가 암의 혈관 신생 및 성장 전이에 큰 역할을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를 억제하는 나노입자를 제작하고자 하였습니다. 먼저 저희는 siRNA와 LPI를 이황화 결합하여 나노입자를 제작하였고, 유방암, 폐암, 난소암과 같은 특정한 암세포주에서 표적성을 보이기 위해 나노입자의 표면에 엽산을 부착하였습니다. 추가적으로 저희는 일반적인 세포와 나노입자가 상호작용하지 않도록 citraconic 무수물을 이용하여 나노입자의 표면을 음전하로 개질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는 이러한 나노입자를 만드는 조건을 최적화하기 위해 나노입자의 표면에 붙는 엽산과 citraconic 무수물의 비율을 최적화하는 AI 프로그램을 개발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저희는 다음과 같이 GFP, VEGF에 대한 siRNA 선정하였습니다. 일반 나노입자 제작 결과 전전기적 결합을 해리시킨 헤파린과 이화 결합을 해리시키는 TCEP 처리한 후 전기영동을 해 이화 결합을 통해 입자 형성되었음을 확인했습니다. 또한 FACS 측정 결과 카운트 기준 넘기는 비율이 감소함을 확인해 세포 내 전달 효율이 증가함을 확인하였습니다. 또한 ELISA를 통해 VEGF 발현 억제됨을 확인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지능형 나노입자 제작 결과입니다. 아까 마찬가지로 전기영동을 통해 입자가 이화 결합을 통해 형성되었음을 확인했습니다. 엽산 수용체 과발현하는 SKOV3 GFP 셀의 경우 FACS에서는 유의미한 결과를 얻지 못했지만 ELISA에선 엽산의 농도가 증가할수록 세포 내 전달 효율이 증가함을 확인하였습니다. 반면에 엽산 수용체를 발현하지 않는 MDA-MB435 GFP 셀의 경우 엽산의 농도가 세포 내 전달 효율에 영향을 주지 않음을 확인했습니다. 또한 이들을 통해 citraconic 무수물에 의한 세포 내 전달 효율 감소 효과도 확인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는 앞선 실험 결과를 이용하여 최적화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보았습니다. 저희는 XGBoost 기법 그리고 linear compression 기법을 이용하여 최적화 프로그램을 개발한 결과 나노입자의 표면에 붙는 엽산과 citraconic 무수물의 최적 비율을 1대 78.938로 예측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저희가 예측한 이 비율을 실제 실험을 통해 검증을 하여 보았습니다. 앞선 실험 과정과의 통일을 위해 나노입자가 잘 만들어졌는지에 대한 전기영동을 진행하였고, 추가적으로 나노입자가 암세포를 잘 억제하는지에 대한 ELISA를 진행하여 보았습니다. 그 결과 저희는 SKOV3는 부착 비율 1대 80에서 가장 높은 VEGF 억제율을 보였으므로 이는 저희가 예측한 1대 78.938과 아주 유사한 결과를 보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엽산만을 부착한 나노입자에서 더 높은 VEGF 억제 효과를 보이게 되었으므로 이에 대한 추가적인 조정이 필요할 것으로 예측하였습니다.
결론적으로 저희는 이화 결합 우수성과 엽산을 통한 암세포 표적, AI 기반 인공지능 프로그램 개발이라는 새로운 접근법을 시도해보았습니다. 하지만 citrafletin 무수물에 의한 세포 내 전달 효율 감소 효과는 추가 개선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